간니닌니 다이어리.
준비됐어요. 혼자서 먼 산을 바라보며 말없이 앉아 차를 마시고 천천히 움직였어. 얼굴에 가득한 주름살을 출렁이면서 굵직하고 작은 목소리로 느리게 말했지. 두지가 아저씨가 되어 돌아온 뒤 아무도 황금나무 숲을 떠나지 않았어. 두지 아저씨를 생각하면 누가 숲 밖 어른으로 나가고 싶겠어? 달곰이는 정말 행복한 곰이야. 오늘 아침도 달곰이는 친구들과 함께 황금호수의 물을 마시고 나서 꽃지네 뚱딴지밭에 놀러가고 있지. 팔을 마구 흔들다가 텅텅 뛰다가 가슴에서 반달을 떼어 멋진 연주를 하면서 말이야. 친구들도 모두 앞발로 똥똥똥 뛰면서 달곰이의 반달 피리 소리에 맞춰 노래를 부르고 있어. 달곰이와 숲속 친구들 이야기 황금나무 숲. 글 이은, 그림 이가라시 미키오. 한솔수북 출간. 낭독 간니닌니의 김리은, 성우 김가령. 제작 아툰즈. 참 이상하기도 하지. 달곰이의 노래는 말이야, 소리가 다 똑같아. 처음도 중간도 그리고 끝도 항상 한 가지 목소리지. 달곰이가 반달 끝에 다시 입을 대고 바람을 불어넣자 정말 신기한 소리가 흘러나왔어. 달곰이가 손으로 그걸 만지며 불었더니 정말 멋진 연주가 됐어. 이제 우리 함께 황금나무 숲으로 가볼까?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